똑바로 하라고! 똑바로 하라고! 안 가고 뭐하냐! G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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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. 한감독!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동네야구 감독 한감독입니다. 네, 아시죠? 우승 3번에 준우승 2번. 빠빠빠빠빠빠빠빠빠. 한감독! 저는 개인적으로 야구를 하면서 이렇게 야구 장비, 야구 유니폼에 돈 들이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왜냐면은 뭐 장비빨로 야구를 하시는 분도 분명히 있는데 배팅 장갑 좋은 거 쓴다고 홈런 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? 꼭 그런 사람도 있어요. 유니폼 바꾸자고. 유니폼이 멀쩡한데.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. 사실 유니폼이 또 아시다시피 야구, 사회인 야구 7년 8년 하다 보면 한 팀, 두 팀 아니잖아요. 세 팀, 뭐 네 팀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럼 유니폼만 해도 집에 한 벌에 10만 원씩 하면 40만 원입니다. 40만 원. 그 좋은 정장 한 벌 사 입습니다. 안 그렇습니까? 그리고 여름 되면 하계티 하자 합니다. 근데 하계티 절대 비추. 개인적인 소견입니다. 왜 비추냐면 하계티를 맞추잖아요. 맞추면 뭐 제트나 아시다시피 여러 유명 메이커 있지 않습니까? 뭐 로고 넣고 등에 배번 넣고 유니폼 입잖아요. 근데 내년에 새 멤버가 들어옵니다. 새 인원이, 새 신입이 들어옵니다. 근데 그 디자인을 찾으려면 작년 모델이라서 없대요. 그러면 입던 유니폼, 뭐 하계 유니폼들도 다 버려야 됩니다. 아니면 새로 맞추든가. 이래 불필요하고 비효율적인 일을 왜 합니까? 만약에 하계티 하고 싶다, 그냥 있지 않습니까? 면티에 상표 그 로고 받고 뒤에 배번 놓고 하면 면티도 충분히 유니폼 될 수 있습니다. 아니면 어디 협찬을 받으세요. 협찬을. 아니면 지각한 사람들 벌금을 내서 그걸 모아서 하계티. 유니폼 많이 맞추고 뭐 하계티 맞추는 거 비추입니다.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, 여러분. 빠빠빠빠빠빠빠빠빠. 한감독! 나는 그냥 야구만 해 나왔단 말이야. 근데 꼭 팀원 중에 보면 뭐 장비 욕심 있는 사람도 있어요. 야구 방망이, 캐쳐 장비, 이런 부분 욕심 내는 사람들이 꼭 있어요. 그럼 그런 사람들이 또 옆에서 단체톡에 꼭 한마디씩 넣습니다. 장비 안 사냐, 딴 팀은 사는데. 그거 팀 의미가 없다. 방망이 좋은 거 쓰고 싶고 포수 장비 좋은 거 쓰고 싶으면 개인 장비로 구비해라. 제가요, 저희 팀에도 포수 장비요, 뭐 좋은 거 구입해봤어요. 그리고 새 거 구입해봤고. 근데 막상 이거 들고 다닐 때 짐이거든요. 안 들고 다닐랍니다, 이거. 그리고 방망이, 팀 방망이 샀어요. 요거 좋다 해갖고 요즘 유행하는 방망이 샀어요. 쳐봅니다. 근데 어떤 사람은 잘 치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뭐 바란스가 안 맞아서, 어떤 사람은 무거워서 안 된다고 합니다. 결국엔 어떻게 되냐? 짐입니다. 근데 만약에 그 방망이가 필요에 의해서 개인적으로 샀다.
지가 필요한 거는 지가 들고 다닙니다. 왜? 지 돈이 들었거든. 그죠? 그러니까 개인 이런 쓸데없이 팀 장비, 팀 회비로 뭘 하려고 하지 말고 필요하시면 개인 장비로 구입하셔서 책임감 있게 자기가 들고 다니면 됩니다. 빠빠빠빠빠빠빠빠빠 한감독! 야구는 야구하는데 돈을 써야지 쓸데없는 비효율적인 돈을 안 썼으면 좋겠어요. 예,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. 좋아요, 구독 꼭 해주세요. 한감독이었습니다. 한감독!
그리고 이제
너무 너무 개그맨 5인용 이건데.
그 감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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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독.